반갑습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하시는 우리 생명샘 교회 기도원 우리 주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집회를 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김동완 목사님 마음을 넓혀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런 축복된 자리를 같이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생명샘 교회를 사랑하시고 큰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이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고 마땅히 가야 할 길을 밝히 깨닫는 그런 축복이 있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이 넘쳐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사연이 다시 한번 큰 은혜 가운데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은혜가 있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부족한 자 말씀을 전할 때 부족한 자 입술을 잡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옳은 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렸나이다.
아멘.
이거 아까 하나 올렸죠?
네.
하나 올리나? 안 되구나.
번호 번호 혹시 몇 번?
어? 네.
0, 0, 0으로 하면 되죠?
네.
0, 템포도 0. 자, 이제 겸손도 있습니다.
아멘.
속에서도 울지 않는 것, 억울해서 울지 않는 것, 걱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도 걱정하지 않는 것, 사랑할 수 없는 사람조차도 사랑하며 품어주는 것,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일지라도 용서하여 주는 것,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 겸손은 겉사람이 드러나지 않고 속사람이 드러나는 것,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 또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 참을 수 없어도 화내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것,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조건에서도 감사하며 사는 것, 칭찬이나 비난 가운데서도 침묵하며 살아가는 것, 말씀 순종하기 어려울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 겸손은 겉사람이 드러나지 않고 속사람이 드러나는 것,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 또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주니 진정한 겸손. 아멘.
1절만 불러야 됩니다.
아멘.
너무 길게 해가지고 말씀을 전할 시간이 없네요.
아닙니다. 아멘.
옛날에 이 시간은 무슨 시간이죠? 성경 공부 시간이었어요. 원래는 옛날에. 한 시간. 그래서 일주일 동안을 갖다가 옛날 그 부흥사들은 일주일을 갖다가 이 부흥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말씀을 전했다는 사실, 말씀을. 그래서 우리는 말씀 없는 그 신앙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려운 일을 한번 닥치면 그냥 바람처럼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아멘.
지금 한국 땅에도 지금 그런 사실 그 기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의 장소로 옮겨가야 되거든요.
아멘.
근데 사실 뭐 제가 이렇게 말씀하지만 그 율법적인 말씀 전하는 거 있잖아요. 착한 일 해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아라. 중요해요. 율법적인 거. 그러나 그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역사하실 때 사람은 변하는 거거든요. 그 성령이 임하시면 변한다고 저는 그렇게 오늘 제목을 잡았는데, 사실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아멘.
아멘.
제가 오늘 집이 아니라 교회가 가깝기 때문에 교회 가서 잠자고서 시간을 맞춰가지고 조금 일찍 가가지고 찬양 좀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좀 일찍 나왔어요.
아멘.
그 시간이 딱 되니까 그 바로 오니까 그 왔는데 여기 만수역에 내렸는데 습관대로 어저께도 왔었으니까 그래서 그 요 길이니까 그냥 이렇게 나온 거야. 나와서 엘리베이터를 탔어. 엘리베이터를 타니까 길이 올라오니까 길이 안 보이는 이상해요. 근데도 골목이 하나 있으니까 그 길을 들어선 거야. 들어서 한참 가는데 이 길이 아무리 이상해. 어저께 온 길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쭉 가는데 한참 갔어요. 한참 갔는데 문성 고등학교? 거쪽에 나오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구나. 그래서 다시 빠꾸 해가지고 원래 갔던 데까지 다시 가가지고 보니까 4번 반대편으로 나간 거야. 그래가지고 아, 표지가 참 중요하구나. 예? 그 하나님 말씀, 우리는 하나님 말씀은 무엇이죠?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길이요, 생명이요, 또 우리의 빛이 되시고 길이 되시잖아요. 그 말씀으로 우리는 돌아가야지만이 회복됩니다.
네.
아멘.
말씀을 이제 전하기 전에 이제 잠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런 사도 바울에 대해서 잠깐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갔다가 몇 회까지 했죠?
3차.
3차가 넘습니다. 사실 보면요. 4차도 넘어요.
와.
5차까지 갔다 그러는데 우리가 성경상을 볼 때 그 사도 바울이 갔던 그 길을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잠깐 갖겠습니다.
아멘.
1차 선교할 때 바나바하고 갔던 거리가 어디죠? 구브로를 통해 가지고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올라갔죠? 비시디아 안디옥에 올라가가지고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나라가 같이 동행해서 와가지고 1차 선교를 끝내고 안디옥에 가서 이제 좀 쉬었습니다. 한 1년 정도 쉬는데 그때 이제 또 종교회에 참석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그 좀 앞으로 이제 계획을 다시 잡은 거예요. 이제 다시 한번 잡은 계획을 다시 잡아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가자. 우리가 갔던 데를 한번 다시 돌아보자. 이렇게 바나바도 했는데 그 마가가 왔다가 저는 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마가가 바나바의 조카인 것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데 그것 때문에 다툼이 났는데 심하게 다퉜어요. 다퉜다 그랬어요. 심하게 다퉈가지고 원래 바나바는 자기의 고향인 구브로 섬 있잖아요. 구브로 섬. 그 구브로 섬을 뭐라 그러죠? 무슨 그 지금 잘 생각이 안 나네. 그거에 그로 가고 글로 가고 바나바 저기 바울은 자기 혼자 실라를 데리고 자기 고향 땅을 통해 가지고 가니까 가깝죠. 옛날에는 구브로 섬을 통해 가지고 올랐으니까 굉장히 먼 거리지만 이제는 가는 길은 이제 굉장히 가까운 길입니다. 그래서 그 길을 통해 가지고 가다가 사도행전 16장에 그 말씀이 있는데
사도행전 16장. 사도행전
사도행전 16장에 있는데 바울이 이제 그 먼저 번 선교했던데 더베와 루스드라 거기에서 디모데라는 제자를 하나 만나가지고 같이 동행을 해가지고 떠납니다. 그래서 원래는 소아시아 쪽으로 가려고 마음먹었은 거예요. 소아시아가 어디냐면 그
터키.
에베소, 서머나, 그 소아시아 지역이 그 지금 계시록에는 일곱 개 교회가 있잖아요. 7개 교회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글로 가려고 마음먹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거예요. 그 막으시니까 그 길을 못 가는 거예요.
거기가 아시아거든요. 소아시아라고 그럽니다. 거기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그걸 성령께서 못하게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냥 가려고 애를 쓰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를 못 가고 다시 무시아 쪽으로 그 브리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서 무시아 앞에 이르러 가지고 비두니아로 가고를 하는데 그 위쪽이죠. 위쪽으로 하려는데 거기도 못 가게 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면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의 영이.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는 글로 가려고 하는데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않으니까
네.
거기서 절망을 하고 있는 거죠. 자기가 뭐 선교하는 게 있는데 우리 선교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사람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멘.
근데 바울은 이제 자기 뜻에 그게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갔는데 하나님께서는 계획이 다른 데 있었던 거예요. 유럽 쪽으로 돌리신 거죠. 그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돌려가지고 건너간 곳이 어디죠?
마게도냐.
예, 마게도냐입니다. 마게도냐에는 빌립보 성이 있고, 빌립보가 있고요. 데살로니가가 있어요. 그 두 지역을 갖다가 마게도냐 지역이랍니다. 그 유럽에는 보면 아테네가 있어요. 에덴이요. 에덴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리고 고린도가 있어요. 거기는 그 지역을 부르는데 아가야 지방이라고 불러요. 아가야 지방. 그 지방, 그러니까 이 유럽도 이렇게 나눠 있어요. 나눠 있어가지고 그 지역 좀 너무 긴 시간이 없어가지고 길게 못하고, 그래서 거기서 일단은 저 빌립보 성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교회를 성공하지 못해요. 성도만 만들어 놓고 매를 맞고 실라하고 매를 맞고서 쫓겨나다시피 해가지고 데살로니가로 갑니다. 데살로니가로 갔는데 교회는 스스로 생긴 거예요. 그 성도들을 통해 가지고 교회가 생겨납니다. 근데 이제 16장에는 그 빌립보 성에서 있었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17장에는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에 생긴 그 역사적인 사건을 갖다가 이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빌립보에서는 그냥 쫓겨났잖아요. 일단은 매 맞고 쫓겨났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담이 없었어요. 근데 데살로니가에 가니까 회당이 하나 있는데 유대인들이 만든 회당이죠. 근데 바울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냐면요, 큰 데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큰 도시만.
한 도시만 찾아다니고 유대인이 10명이 모이면 교회 하나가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교회가 아니라 회당이 하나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그 회당에 들어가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곳이잖아요. 회당이 이스라엘. 근데 사도 바울이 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성경적인 그 성경을 역사를 들어가지고 이 약속하신 분이 예수다. 이걸 전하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디 성령이 임하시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아멘.
그 역사가 어떤 역사냐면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그 역사예요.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역사, 그러니까 하루에 3,000명, 5,000명이 막 변화되는 역사가 있었잖아요. 그 모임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지금도 그 일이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줬으면 좋겠어요.
아멘.
네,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회당에서 부흥이 되니까 회당에서 있던 기존 그 유대인들이 그 못 견디죠.
아멘, 아멘.
자기네 회당을 점령 막으니까. 그래서 거기서 3주 만에 쫓겨나요. 3주. 3주 동안 그래도 어떻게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근데 거기서 쫓겨납니다. 쫓겨나가지고 그 많은 사람이 이제 예수를 믿게 됐죠. 경건한 사람들이 예수 믿어가지고 따로 따로 이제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게 이제 교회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더 있었는지 몰라요. 그 데살로니가에서 그 회당에서만 3주 있었죠. 그 회당장의 집에서는 얼마나 더 있었는지 몰라요. 근데 거기서 그 유대인들이 거기 가가지고 쫓아가가지고 막 재판 걸고 막 잡으려는데 마침 거기서 피해 있었단 말이에요. 피해 있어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베레아로 가자. 베레아. 베레아로 갔는데 베레아는 한 그 데살로니가에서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뭐 거기서 있는 사람들은 점잖은 사람들이라 신사라 그랬죠. 신사적인 사람이라 말씀이 그런가에 성경을 상고했다 그랬어요. 우리도 성경을 상고하지 않고서 성경을 갖다 이해하지 못하고서 믿는다 그러는 것은요, 그 담 넘어 들어가 가지고 천국 가겠다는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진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사람들은 확실한 증거가 있어요.
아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격이 생겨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나도 모르게 옛날에는 그게 아주 습관되게 옛날 노인들은요, 노인이라 그러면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이랬어요. 지금은 그 얘기를 듣기가 힘들어. 그래도 지금도 아버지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그런 아버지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거기서 베레에서도 쫓아가지고, 거기까지 쫓아가지고 하니까 어디로 갑니까? 에덴으로 갔잖아요. 에덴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이 바울은요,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만 생각나는 거야. 거기로 다시 가려고 애를 무척 씁니다. 근데 거기를 가지 못하는 거야. 사단이 막았다 그랬어요. 이게 어디에 나오냐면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려고 애쓰고 애쓰는데도 못 가니까 이제 디모데를 갖다가 보내가지고 야, 니 가서 어떻게 되는데 좀 봐라. 그 상황을 나한테 좀 해가지고 가르쳐줘라. 그래가지고 했다가 어디로 가냐면 거기서 견디다 못해가지고 별로 거기에 신경이 안 써지는 거야. 에덴에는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큰 부흥을 못하고 고린도로까지 넘어갑니다. 고린도까지 넘어가가지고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고린도에서도 이제 회당 들어가가지고 전도를 하는데 거기서는 뭐 1년 6개월을 있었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거기서도 막 핍박이 오는 거예요. 회당에서 하는데. 그러니까 나 이제는 여기서 안 하고 난 이방인으로 가겠다. 이제 이런 마음을 갖고서 나옵니다. 나오고서 거기서 이제 근데 디모데가 와가지고 디모데가 찾아와요. 와가지고 어떤 말을 하냐면 여기 그 사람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예수 믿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믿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울은 자기가 자기 생각을 아니고 얼떨결에 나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자기를 갖다 도망자로 보지 않을까. 그 사람들이 지금 어떤 상황일까 막 이런 마음을 갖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보면 자기는 그 데살로니가 사람을 통해 가지고 유모처럼 자기가 사랑했고 부모처럼 사랑했다는 말을 갖다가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그렇게 사랑한 사람 살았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할까 했는데 디모데가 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 좋고 아주 잘 믿는 사람들이 됐다. 이렇게 이제 전해주니까 그때 다시 힘을 내가지고 그 디모데 아니죠. 데살로니가 전서를 쓴 겁니다. 이제 요거는 내가 여기까지 하고요. 성경에 보면은 이 서신서가 있죠. 서신서라는 것은 사도 바울의 편지가 13권이에요. 그 13권이 다 선교여행 다니면서 자기가 다 갔던 곳을 정확하게 거기서 일어났던 사건들이나 그 교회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말이나 이런 것을 갖다가 적어놓은 것이 바로 그 서신서거든요. 그 13권을 적었습니다. 그 히브리서만 빼고 13권을 갖다가 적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사실 아까 그 데살로니가 5장 17절 말씀 어저께 송남호 목사님이 그 제목으로도 어저께 설교를 했죠. 같은 설교를 제가 잡았는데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께서 눈을 떠주셔야 돼요. 그래서 올바른 말씀을 전할 때, 올바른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변화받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워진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새 마음을 가지고 세상 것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성령 충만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변화받고 이방인들이 변화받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그 고백을 다시 한번 이 땅에 교회들에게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또 교회 말씀 전하는 목사님들한테 그 능력이 다 들어가가지고 다시 한번 이 한국 땅이 새로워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은 마치겠습니다.